우리 다 같이 마음을 모으시고 10월 28일 수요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445장 찾으셔서 한 목소리로 부르시겠습니다. 태산을 넘어 험곡에 가도 빛 가운데로 걸어가면 주께서 항상 지키시기로 약속한 말씀 변치 않네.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캄캄한 밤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의 길 되시고 나에게 밝은 빛이 되시니 길 잃어버릴 염려 없네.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광명한 그 빛 마음의 바다 찬란한 천국 바라보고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날마다 빛에 걸어가리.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신약성경 요한복음 17장에 있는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는 신약성경 177면에 기록되어 있고요. 요한복음 17장 17절로 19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17장 17절부터 19절까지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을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니이다. 아버지께서 나를 세상에 보내신 것 같이 나도 그들을 세상에 보내었고 또 그들을 위하여 내가 나를 거룩하게 하오니 이는 그들도 진리로 거룩함을 얻게 하려 함이니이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있는 처소에서 함께 마음을 모아 예배드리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주의 전에 모여서 예배드리지 못하지만 우리가 있는 그 모든 장소가 주님의 기쁨의 장소이고 주님과 교제하는 장소이고 주님의 음성을 듣는 장소임을 꼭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가 있는 그 자리에서 날마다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주의 말씀을 듣사오니 이 말씀이 울리는 소리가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우리 귀에 들리게 하여 주시고, 우리 마음에 새겨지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손과 발로 녹여내어 하나님 말씀을 살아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잡히시기 전날 밤에 있었던 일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과 마지막으로 저녁을 드셨지요. 그리고 저녁을 드시는 동안에 두 가지를 행하셨습니다. 어떤 것을 행하셨냐 하면 일어나서 떡을 떼고 또 잔을 따라주시면서 성찬 예식을 제정하셨고요. 또 하나는 제자들의 발을 닦아주셨습니다. 밥을 드시다 말고 도중에 갑자기 일어나셔서 수건을 허리에 두르고 제자들의 발을 닦으셨고, 한 명, 두 명 다 닦으신 후에 예수님을 이제 그 이스라엘 백성들 제사장들에게 팔아넘길 제자인 가룟 사람 유다의 발도 예수님께서 닦으셨습니다. 여러분, 그 상황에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조금 후에 이 친구가 나를 배신할 것을 알고 있습니다. 나는 그의 발을 닦아줘야 됩니다. 어떻게 설명할 수 없는 기운이 그리고 그 마음이 예수님 가운데 가득하지 않았겠습니까? 하지만 예수님은 그러한 티를 내지 않으시고 유다의 발까지 깨끗하게 닦아주셨습니다. 그리고 제자의 발을 다 닦으신 후에 다시 자리에 앉으시고 제자들에게 이제 예수님이 어떻게 어떤 일을 당하실지 요한복음 14장, 15장, 16장을 통해서 다 말씀하셨습니다. 그 말씀을 들은 후 제자들은 아, 주님, 이제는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 알겠습니다 라고 그렇게 고백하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요한복음 16장 28절부터 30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아버지에게서 나와 세상에 왔고 다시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가노라 하시니, 제자들이 말하되 지금은 밝히 말씀하시고 아무 비유로도 하지 아니하시니 우리가 지금에야 주께서 모든 것을 아시고 또 사람의 물음을 기다리지 않는 줄 아나이다. 이로써 하나님께로부터 나오심을 우리가 믿사옵나이다 라고 제자들이 이렇게 주님 앞에 신앙 고백하는 모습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자신의 계획을 그리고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해서 다 말씀하신 후 제자들이 이제 예수님이 하셨던 그 말씀, 생각 다 알아들었다라는 것까지 확인하신 후에 이제 예수님은 요한복음 17장에서 기도를 시작하십니다. 예수님께서 기도하실 때 그 기도의 내용이 무엇이었는지 요한복음 17장은 자세하게 기록을 하고 있는데요. 예수님께서는 예수님 자신을 위해서 기도하신 것이 아니라 예수님은 남겨진 제자들을 위해서 기도하셨습니다. 또 그들이 예수님을 믿음으로 영생을 가지게 되었다는 것을 감사하며 기도하셨고, 이제 예수님이 이 세상에 안 계시게 됨으로 인해 허탈해하고 불안해할 제자들을 위해서 이렇게 기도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7장 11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나는 세상에 더 있지 아니하오나 그들은 세상에 있사옵고 나는 아버지께로 가옵나니 거룩하신 아버지여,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존하사 우리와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를 하셨는데요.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셨다고요? 그들을 보존하여 달라고 기도하셨습니다. 또 예수님의 기도는 이렇게 이어지는데요. 13절부터 16절까지 같이 한번 눈으로 쭉 보시겠습니다. 지금 내가 아버지께로 가오니 내가 세상에서 이 말을 하옵는 것은 그들로 내 기쁨을 그들 안에 충만히 가지게 하려 함이니이다. 내가 아버지의 말씀을 그들에게 주었사오매 세상이 그들을 미워하였사오니 이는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 같이 그들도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으로 인함이니이다. 내가 비옵는 것은 그들을 세상에서 데려가시기를 위함이 아니요 다만 악에 빠지지 않게 보존하시기를 위함이니이다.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 같이 그들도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였사옵나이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위해 기도하실 때 어떤 내용의 기도를 하셨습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고 예수님은 이제 부활하시고 승천하실 터인데 제자들은 이 세상에서 사라지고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받을 고통과 아픔을 생각하시며 그들을 지켜주시기를 하나님께 간구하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기도의 내용 중에 재미있는 내용은 하나님, 그들을 지켜주세요, 힘들지 않게 해주세요, 그들의 눈물에 닦아주세요가 아니라 이렇게 기도하신 것이 아니라 15절 마지막에 보면 이렇게 기도하십니다. 다만 악에 빠지지 않게 보존하여 주옵소서, 이런 기도를 하셨습니다. 주님께서 기도하신 내용은 무엇이겠습니까? 예수님을 믿으면 세상에 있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향해, 그리고 지금 예수님의 기도에 동참하고 있는 제자 공동체를 향해 너희는 왜 우리가 말하는 대로 따르지 않느냐? 세상이 이끄는 대로, 주관하는 대로, 세상이 뜻하는 대로 왜 따라오지 않느냐? 이렇기 때문에 예수님의 제자 공동체를 미워할 것이라고 예수님 이야기하셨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세상의 제자들을 미워하고 그렇게 핍박을 할지라도 이들이 죄악에 빠져서 하나님을 모른다, 예수님을 모른다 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이 제자들을 하나님의 사람으로, 예수 믿는 사람으로 보존하여 주십시오 라고 예수님은 기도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우리는 하나님께 참 많은 기도를 드립니다. 그런데 대부분 우리의 기도는 우리의 행복, 우리의 평안, 우리의 안녕 중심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의 기도를 한번 여러분 녹음해 보시거나 우리의 기도를 한번 기록해 보십시오. 그럼 아주 명확하게 우리의 기도가 어느 방향을 지향하는지 정확하게 나타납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의 행복, 안위 그런 것들을 위해서 기도한 것이 아니라 그들의 믿음이 온전하여지기를 기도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의 방향도 내 위주, 내 행복, 우리의 가정의 안녕과 경제적인 문제를 넘어서서 이 세상 가운데에서 예수 믿는 사람으로 살아가기를 우리가 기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6장 33절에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도의 격언 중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쉬운 삶을 살기보다 강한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십시오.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그렇게 기도하시는 겁니다. 예수님이 그렇게 제자들을 위해 하나님께 간구하신 것이지요. 하나님, 여기 제자들이 있는데 저는 이제 제자들을 놓고 하늘로 돌아가지만 하나님께서 이 제자들의 믿음을 강하게 하여 주십시오. 지켜주십시오. 그래서 그들이 죄악에 빠지지 않게 하여 주십시오. 그리고 그들의 믿음이 더욱더 온전하게 하여 주십시오. 예수님은 이렇게 기도를 하셨지요.
특별히 이 말씀을 들으시는 어린 자녀와 청소년, 청년들을 두신 부모님들께 간곡하게 부탁을 드리는데요. 자녀들을 위해 이렇게 기도해 주시길 부탁을 드립니다. 그들이 공부 잘하고 취직 잘하고 결혼 잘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들이 정말 해야 될 것이 무엇인가, 이 땅 가운데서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지키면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게 해주십시오. 이 기도가 조금 전에 말했던 그 기도에 우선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향해 나아가는 사람들이고 우리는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사람들이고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사람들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육신의 안녕과 유익과 평안보다 하나님을 향한 그 믿음이 더 온전하여지기를 우리도 날마다 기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간곡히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리는 것은 우리의 기도의 방향을 다시 한번 주님께로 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로 틀기를 원합니다. 그리하여 하나님, 이 험한 세파 가운데, 이 믿음을 지키지 못하게 하는 이 세상 가운데에서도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게 하여 주십시오. 예수 그리스도라는 반석 위에 우리의 믿음을 세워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할 줄 아는 우리 장석의 모든 가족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기도하시고 난 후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으로 계속해서 기도를 하셨습니다. 17절부터 19절까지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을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니이다. 아버지께서 나를 세상에 보내신 것 같이 나도 그들을 세상에 보내었고 또 그들을 위하여 내가 나를 거룩하게 하오니 이는 그들도 진리로 거룩함을 얻게 하려 함이니이다. 아멘. 계속해서 예수님께서 기도하시는 내용을 살펴보면 제자들이 이 세상 가운데 살면서 죄악에 빠지지 않는 방법을 구체적으로 말씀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고 난 후에 제자들이 죄악에 빠지지 않는 방법은 딱 한 가지, 진리로 거룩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거룩하게 된다고 예수님 말씀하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거룩하여진다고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렇습니다. 제자들은 하나님의 말씀 읽고 그 말씀대로 살아냄으로 인해서 그들은 거룩하여지고 이 세상 가운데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가질 수 있다고 예수님은 그렇게 기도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우리도 동일하게 거룩하여지기 위하여서는 예수님 말씀하신 대로 진리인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듣고 생각하고 묵상하고 그리고 그 말씀을 살아내는 것이 거룩하게 되는 방법이라면, 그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셨다면 우리도 그렇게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위해 예수님 자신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미 거룩하여졌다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제자들도 앞으로 예수님을 따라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계속해서 거룩하여지기를 원합니다라고 계속해서 기도하고 계시죠. 예수님께서 제자들이 죄악에 빠지지 않기를 바라시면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제자들을 거룩하게 해달라고 기도하셨는데, 여러분, 거룩이란 무엇입니까? 거룩, 우리 교회에서 거룩하다, 거룩, 거룩, 거룩 이렇게 우리 많이 이야기를 하는데, 여러분, 이 거룩이라는 단어 우리는 삶에서 어떻게 적용하고 있습니까? 오늘 예수님의 기도 중에 나오는 거룩하게 하다로 번역된 이 단어의 원래의 뜻은요, 하나님께 드리다, 하나님께 봉헌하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지 않을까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고 예수님이 눈에 안 보이는 세상에서 제자들이 고통당하고 낭망할 때에 스스로 죄악에 빠져서 하나님을 모른다고 할지 모르는 그 상황에 예수님은 제자들이 세상에 빠지지 않고 죄악에 빠지지 않고 거룩하게 되기를 예수님 기도하셨는데요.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 그들의 삶을 드리는 삶이 되기를 예수님은 기도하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튕겨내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수용하여 하나님의 그들의 삶을 하나님께 드릴 때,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들의 삶을 하나님께 드리고 그대로 살아갈 때 그들은 세상에 빠지지 않게 되고 죄악에 빠지지 않기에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인도하셔서, 그리고 하나님은 그들의 삶을 거룩하게 인정하셔서 그들이 하나님 뜻대로 살아갈 수 있게 될 것이라고 예수님은 지금 기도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거룩이라는 것은 자신을 하나님께 드림을 말하는데, 구체적으로 여러분 어떤 것을 말하겠습니까? 여러분, 삶을 드린다고 하면 어떤 것부터 생각이 나십니까? 혹시 수도원의 사제들, 수녀원의 수녀님들이 생각이 나십니까? 그들처럼 세상과 등지고 자신을 하나님께만 드리는 삶이 진정으로 하나님께 드리는 삶이겠습니까? 예, 그것도 맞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진정으로 우리에게 원하시는 삶의 드림은 이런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일을 생각할 때에 하나님을 먼저 생각하고, 우리가 말을 할 때에 입에서 나오는 대로 저주와 욕이 아닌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뜻대로 다른 사람을 더 세워주고 축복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말할 수 있을까? 행동할 때도 내 생각, 내 우선, 내 유익을 구하는 삶이 아니라 내가 조금은 손해보더라도, 내가 조금은 억울하더라도 다른 사람의 유익을 구하는 행동, 하나님이 사랑하라 하셨기에 사랑하는 행동, 다른 사람을 밟고 눌러서 혹은 자신이 가진 힘으로 다른 사람을 억압하는 그런 행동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다른 사람의 손을 잡고 일으켜 주어서 함께 가자고 하는 삶, 내가 가진 능력으로 타인을 돕는 삶, 이런 삶을 살아가는 사람이 하나님께 삶을 드리는 사람의 삶인 줄 우리는 믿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 생각과 말과 행동에 하나님이 함께 하고 계신다는 전제이지요. 바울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거룩한 삶을 고린도전서 13장에서 이렇게 노래했습니다. 사랑은 오래 참습니다. 사랑은 온유합니다. 시기하지 아니합니다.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고 교만하지 아니합니다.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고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고 성내지 아니하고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고 진리와 함께 기뻐합니다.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딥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진리로 믿는 사람들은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거룩하게 되어서 그리고 그런 삶을 살아가게 하시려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구약시대부터 수많은 선지자와 예언자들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셨지만 거룩하게 살아가라고, 너희의 삶을 하나님께 드리라고 그렇게 하나님의 마음을 수없이 전하셨지만 사람들은 그 음성을 거절하였고 듣지 아니하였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않았습니다. 그러기에 예수님께서는 직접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오셔서 하나님의 뜻을 당시 제자들에게 알려주셨고 지금 이 자리에서 예배드리고 있는 우리들에게도 동일하게 말씀하고 계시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들은 정말 하나님의 생각을 가지고 이 세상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내 입에 있는 말은 하나님의 덕을 세우며 사랑의 언어를 전하고 있습니까? 내 행동은 나의 유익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세워주고 다른 사람을 품어주고 다른 사람을 안아주고 손잡아주고 있습니까? 우리의 삶을 잠시만 돌아볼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만약에 조금 전에 질문 드린 대로 그렇게 하고 계시다면 정말 잘 살고 있다고, 주님 안에서 주님께 우리의 삶을 드리면서 거룩하게 나는 살고 있다고 생각해도 무방합니다. 그러나 혹시 오늘 이 말씀을 들으시면서 조금이라도 찔리며, 아, 나는 왜 그렇게 못하지? 이런 생각을 하는 성도님들 계십니까? 그렇다면 예수님의 오신 이유에 대해서 우리가 들었고 알았으니까 2020년 남은 기간 동안 내 삶을 하나님께 드리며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거룩하게 살아가기를 소망하며 살아가 보시는 것은 여러분 어떠하시겠습니까? 옛날 시인 다윗은 하나님께 이런 노래를 불렀습니다. 시편 19편 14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속자이신 여호와여, 내 입의 말과 마음의 묵상이 주님 앞에 열납되기를 원하나이다. 아멘.
우리도 우리의 하나님께 우리의 입과 우리 입의 말과 마음의 생각이, 삶의 행동을 하나님께 드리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기도하면서 살아가 보는 것은 어떠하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진리로 우리를 거룩하게 하려 하신다는 그 주님의 말씀을 생각하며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거룩하게 되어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 열납되기를 소망하며 살아가 보는 것은 여러분 어떠할까요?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들으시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자녀들이 이렇게 되기를 우리는 늘 기도해야 될 줄 믿고요. 정말 이 세상 가운데서 우리 자녀들을 무너뜨리려는 수많은 유혹과 악의 세력이 우리 자녀들을 덮지 못하도록 날마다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거룩하여지기를 우린 날마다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 자녀들이 진리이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거룩하여져서 이 세상 가운데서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고 거룩함을 나타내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기를, 그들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기를 우리는 날마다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제자들이 이렇게 살아가기를 위해 예수님께서는 직접 기도하셨고, 그리고 그 기도문이 지금 여기에서 예배드리는 우리에게 전해졌음을 우리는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하셨던 기도를 우리가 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제자들을 위해 기도하셨던 예수님처럼 우리와 우리 자녀를 위해 기도하는, 그리하여 이 세상 가운데서 진리로 거룩하여지고 그 거룩함을 나타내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는 제자 공동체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거룩하여지기를, 하나님께 드려지는 삶을 살기를 소망하며 기도하셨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우리의 삶을 날마다 하나님께 드리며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특별히 우리 자녀들을 하나님 날마다 믿음 안에 거하며 그 믿음이 약해지지 않기를 우리가 날마다 기도할 수 있는 믿음의 선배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몇 가지만 놓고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는데요. 오늘 들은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하나님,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 드려지며 거룩한 삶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라고 기도하시길 바라고요. 두 번째는 우리 자녀들의 믿음을 지켜주셔서 이 험한 세팍 가운데 날마다 거룩한 삶을 살게 하여 주십시오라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세 번째, 우리 원로 목사님을 위하여 기도하여 주시고 5대 담임 목사님 청빙을 위하여 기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 세 가지 제목을 놓고 기도하실 때 주님의 이름을 한번 간절히 부르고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오늘 들은 말씀대로 우리의 삶이 거룩하여 지기를 원합니다. 이 세상 가운데에서 우리의 평안과 우리의 안녕과 우리의 즐거움을 위하여, 우리의 경제적인 것을 위하여, 우리의 건강을 위하여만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믿음을 위하여 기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믿음이 약해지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이 세상 가운데 아무리 핍박이 있고 조롱이 있고 환난이 있다 할지라도 그 믿음을 예수 그리스도라는 반석 위에 세워놓고 날마다 주님과 동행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의 삶이 더욱더 거룩하여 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살아냄으로 우리의 삶이 하나님이 기뻐 받으실 만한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우리의 생각이 거룩하여 지기를 원합니다. 우리 입의 말이 거룩하여 지기를 원합니다. 우리 삶의 행동이 거룩하여 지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사랑을 가지고 많은 이들을 품어주고 많은 이들을 세워주고 많은 이들의 손을 잡아줄 줄 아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또한 하나님, 우리 원로 목사님 지켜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우리 원로 목사님 스스로 회복 중인 가운데 계시오니 하나님 그 회복이 속히 이루어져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은혜를 날마다 증거하실 수 있도록 하나님 원로 목사님 지켜주시옵소서. 5대 담임 목사님 청빙 과정 중에 있습니다. 하나님, 인간의 뜻이 아니라, 인간의 그런 그 조건들이 아니라 하나님 마음에 합한 종을 보내주시옵소서. 하나님 마음에 합한 종을 보내주시옵소서. 이는 내 마음에 합한 종이라 하나님 이렇게 인정하는 그런 종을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하나님 이 종이 이 교회에 와서 하나님의 뜻을 마음껏 펼칠 수 있도록 하나님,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종을 우리에게 보내주시옵소서. 그래야 하나님 우리 교회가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게 하여 주시고 다음 세대를 잘 키우며 하나님 정말 하나님 보시기에 기뻐하는 그런 교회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 장석교회를 붙들어 주시기를 원하오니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그렇게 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시고 충만케 하시는 역사가 오늘 말씀을 듣고 날마다 거룩하여 지기를 원합니다 라고 기도하겠다고 다짐하는 예배드리며 고개 숙인 주의 백성들 위해, 그리고 장석교회 위에 이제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